구약성경 이백이십팔 면, 구약성경 제이백이십팔 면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첫째 달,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어 거기서 죽음에 거기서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아멘. 에, 여기 민수기 제이십 장은 애굽에서 나온 지 예, 적어도 삼십팔 년 정도, 약 사십 년 정도가 다 돼가는 에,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의 막바지쯤 되어가는 어, 그런 본문이며, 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어, 훈련을 많이 받았죠. 예, 그런데 여기 지금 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나왔던 모세와 아론과 또 모세의 누나 미리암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제는 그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직전에 애굽에서 나온 제일 세대 사람들이 자기 사명이 다 해갈 그런 때고, 여기 오늘 본문 이십 장을 통해서 어, 모세를 강주리에서 나일강에서 이제 그 어린 아이가 태어나서 애굽 사람들이 왕들이 다 죽이려고 할 때에 어, 자기 동생 모세가 강주리에 담겨서 어, 거기 애굽의 나일강에 떠내려갈 때 바로 왕의 공주를 찾아가서 저 강주리에서 애가 온다고 살려달라고 했던 그 모세의 누나 미리암은 적어도 한 여섯 살이나 일곱 살보다 모세보다 많은 그 누나도 어, 오는 도중에 모세를 원망했다가 문둥병이 발하기도 하고 큰 고통이 있었지만 그래도 다시 또 낫고 어, 여기까지 왔는데 자기보다 나이가 많았던 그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어, 애굽에서 나온 지 한 삼십팔 년쯤 되었을 때에 이게 나이가 많아서 죽게 되었다. 오늘 본문 이십 장 일 절에 그 내용입니다. 자, 첫째 달은 삼십팔 년째쯤 되던 달, 첫째 달 정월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 광야 이름이 신이라는 광야에 이르는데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 머물다 할 땐, 할 때는 그 애굽에서 나와서 원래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냈던 그곳인데 삼십팔 년간 돌아서 원래 처음 애굽에서 나왔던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삼십팔 년 동안 어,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삼십팔 년 동안 뺑뺑 돌아서 제자리에 돌아왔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머물더니 미리암이 예, 거기서 나이가 많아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었다. 자, 그런데 이 절부터요. 회중이 그 광야에 물이 없으므로 에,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고 어, 지도자 모세와 아론에게로 어, 모여들어서 모여들었는데 이게 뭐 좋은 뜻으로 모여든 게 아니라 어, 모세와 아론을 공격하기 위해서 우리 같으면 데모처럼 일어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랬더니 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그 여러분 형제들이 죽을 때 거기다가요 여호와 앞에서 우리도 그때 죽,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거기다가 어, 여러분 예, 민수기 십육 장에 있었던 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과 이백오십 명의 장로들과 어, 불평하는 십사만 칠천 명이 예, 모세를 원망하다가 죽을 때 그때 우리도 따라 죽었으면 좋겠다. 예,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으면요 하나님이 화가 나시겠죠. 어. 어려우면요 우리도요 아이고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쉽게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에, 그리고 모세를 보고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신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물이 없, 없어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 하고요 원망을 하는 겁니다. 음. 어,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했어요. 죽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하고 있는 중이죠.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이것은요 저와 여러분이 인내심을 키우고 연단하고요 하나님을 찾게. 오늘도 뭐 우리가 질병이 생기거나 어려움이 닥쳐올 때요 저와 여러분 인내, 인내심을 키워서 훈련하는 겁니다. 아, 여기 오 절도 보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 나오게 하여. 근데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 불러낸 이유는 뭐죠? 애굽에서 불러내서 광야로, 광야로 나온 것은요 훈련, 훈련.
어, 여러분 지금도 뭐 훈련소에 가면요, 집에처럼 먹고 자고 씻고 다 여러분 편안하게 해요. 힘들어요. 엄청나게 힘들죠, 그죠? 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일부러 훈련은 그렇게 강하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서 광야에서 훈련시키면요, 하나님 백성으로 만드는 과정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여기 오 절 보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그 하나님은 구원해냈는데 그걸 모르고요. 애굽에 살던 때가 더 좋다고, 안 믿을 때가 더 좋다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얘기죠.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 나쁜 곳은요, 광야 훈련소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백성 만드는 훈련소인데 그 나쁜 곳이래. <laughs> 그래 왜 나쁘냐 했더니요, 이곳에는, 그죠? 이 나쁜 곳에는 파종할 곳도 없다. 그 말은요, 뭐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광야는요, 모래하고 돌하고 바람하고 가시나무하고, 어, 거기는 뭐 여러분 농사도 안 되고 가축도 잘 안 되고, 그죠? 아무것도 되는 게 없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순종하는 길이 사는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도 사실은 광야길이에요. 우리가 뭐 어, 돈을 벌거나 뭐 공부를 하거나 <laughs> 그렇게 해도요, 사실은요, 여기는 만족이 없습니다. 여기는 만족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삶도 똑같이 광야길인데 이 사람들은요, 그걸 모르니까 이곳에는 파종할 그런 음, 땅도 제대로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다 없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망하는 거하고 똑같죠. 다 없대요. 근데 일부러 하나님께서 광야로 인도하셨죠. 그걸 모르니까요. 오늘도 우리가 인생에게 어려움이 닥쳐오면 사람들은요, 왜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는가 했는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백성으로 단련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요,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근 삼십팔 년, 사십 년 가까이 훈련받은 백성들이요, 또 모세가 아론을 찾아와서 원망을 하니까 모세와 아론이요, 여기서 실수를 하는데 모세와 아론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이제 그동안 많이 시간이 지났기도 했는데 아직도 이 백성이 이 정도 믿음밖에 안 됐는가. 또 모세와 아론을 직접 공격을 하니까 어, 여러분 그냥 모세도 아론도 인간이라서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그 육 절에 보세요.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어, 하나님이 계시는 회막문에 이르러 어, 엎드렸다.
그 엎드렸으면 어, 여러분 여기까지는 잘한 거죠. 그 우리 같으면요 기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기도했는데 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 모세와 아론에게 나타났다. 그 모세야 아론아 잘 들으라 하고요. 어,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에, 여러분 말씀을 잘 못 들었어요. 왜냐하니까 어, 자기들이 먼저 감정이 상해가지고 화가 잔뜩 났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네 지팡이를 가지고 너희의 형 아론과 함께 저 화가 나서 너희를 때려 죽이려고 하는 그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는 큰 돌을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이게 하나님이요. 하나님도 화가 나실 건데 전혀 하나님이 화를 안 내시고요. 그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는 그 백성들을 앞에 가서 모세야, 네 지팡이 있지? 그 지팡이를 가지고 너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다 모아라. 그 보는 앞전에서 눈앞에서 그 말입니다. 아, 여러분 지금 어, 제일 끝에 보면요, 마실 물이 없도다. 어, 물은 있어야죠, 그죠? 아, 여러분 어, 군인들도요, 여러분 훈련이 아무리 혹독해도 또 휴식 시간도 잠깐 있고 물 마실 시간도 있고 또 죽을만 하면요 또 여러분 쉬게 하고 이렇게 해서요 강한 체력으로 만들어서 전쟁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 건데, 예, 그런 뭐 몸이 약한 아이들은 뭐 그럴 때 여러분 사고를 당하기도 하긴 하지만 그 많은 군인들을 훈련시킬 때는 일일이 다 못 보긴 합니다. 그래서 신체 검사를 다 해가지고 가는 거죠. 자, 여기 보니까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 모세에게 조용히 너희는 저 백성들이 보는 눈앞에 가서 큰 돌 앞에 예, 돌을 보고 명령하여 어, 돌아 물을 좀 내놔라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일반적으로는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요 반석도 물을 내놓는다는 겁니다. 물이 터져, 바위에서 물이 터져서 갑자기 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여기 원망하고 불평하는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다 마시게 할지니라. 그래서 내 말대로 가서 백성을 다 모으고 백성이 보는 눈앞에서 바위를 보고요, 바위야 물을 내놔라. 그렇게 명령을 하라는 겁니다. 그 네 감정 다 빼고 얘기하라 하는데 이때요 화가 많이 났어요. 모세와 아론이 그 말을 여러분 예사로 들었습니다. 순종 안 했습니다.
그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 지팡이를 잡기는 했습니다. 그런데요, 거기 십 절부터 보세요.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돌 앞에 다 모았습니다. 근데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예, 여러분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그 말은요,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그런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그 말 하라 소리 안 했거든. 자기가 지금 감정이 상해가지고 그 백성들을 보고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야 하는 것은요, 어, 안 낸다 그 말입니다. 어, 여기 여러분 십 절에 있는 말씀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는 게 아니라 모세와 아론이요 결정적으로 불순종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반석을 가서 반석에게 물을 내놔라 그렇게 말하라 하는데 가가지고요 패역한 백성들이요, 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그 말은요 물을 안 준다 그 말입니다. 왜요? 어, 자기들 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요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감정이 상해가지고 너희가 이렇게 하면 물 주겠느냐? 못 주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 여기에 하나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을 따라서 했다는 거예요. 이때 누가 더 많이 이렇게 막 화를 냈느냐 하면요, 어, 아론이, 아론이. 그래서 아론이 에, 나중에요, 여러분 그 뒤쪽으로 우리가 조금만 더 가봐 이십사 절 보세요. 아론이 죽기 전에 하나님 뭐라 하는지 보세요. 이십 장 이십사 절. 아론은 그 조상에게 돌아가고, 그 말은 죽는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유는 어, 모세와 아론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다. 그 뭘 거역했단 말이에요? 이 백성들에게 가서 반석을 보고 물을 내놔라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모세와 아론이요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백성들 앞에 가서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낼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악한 백성들아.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감정대로 가서 백성들에게 말했다. 예, 여러분 그 십 절 앞에다가요 모세와 아론이 감정이 폭발했다 그렇게 적어놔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요 자기를 예, 여러분 공격하고 반역한 그 백성들에게 똑같이 가서 제, 제사장이요 가서 화를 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십일 절 보세요. 어, 그렇게 말하면서 모세가 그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다. 그래 칠 필요도 없어요. 원래는 그냥 가서 돌을 보고요 치지 말고 어, 이 바위야 물을 내놔라 그렇게 하면 바위에서 갑자기 바위가 터져가지고요 예, 우리가 그 여러분 용암이 흘러 넘치듯이 물이 거기서 막 봇물에 물이 터지듯이 예, 그렇게 터져 나올 건데 예, 가서요 예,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는데 물이 솟아 많이 솟아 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게 되었다. 그 여러분 모세와 아론은 순종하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그 백성을 불쌍히 여기서 물을 쳐서 나오게 한 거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요 모세와 아론이 자기 감정을 가지고 한 거에 대해서요 하나님이 책망을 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천국에는 들어가도요 하나님이 주신다 하는 그 가나안 땅에는요 여러분 들어가지 못하고 나중에 죽게 됩니다. 자, 여기 아론은 호르 산에서 죽고요. 응? 거기 예, 여러분 장사 지내고 어, 모세는 어, 나중에 죽었는데 모세의 무덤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이 애굽에서 나온 제일 세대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십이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화가 났습니다. 너희 두 사람이 나를 믿지 아니하고, 거기 십이 절 보세요. 모세와 아론이 누구를 믿지 않았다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라 하는 대로 안 해. 자기 감정대로 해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요, 우리가 믿음이 신앙이 있는데도 불신앙하는 그런 모습이 여기 나옵니다. 모세의 아론과 실수죠. 그죠? 너희 두 사람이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그 말은요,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감정에 충만해가지고 폭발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실수죠, 실수. 그게 여러분 십이 절에다가 큰 실수라고 적어놔야 돼요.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 두 사람은 어디에 못 들어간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가나안 땅은요, 여호수아에게 물려줘서 여호수아와 그, 그들과 함께하는 그 백성들이 들어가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십삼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시더라. 하나님 많이 참으셨죠, 그죠? 어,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기 므리바 물, 그 여러분 원래는 무, 물이, 물가가 아니죠. 원래는 반석이 있던 광야입니다, 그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요, 모세도 그 백성들에게 화를 냈다가 하나님과 다투어서 그 므리바 물이라. 여러분 하나님과 다툰 그런 곳에 물이다 해가지고요, 이제 므리바 물이라. 그들 중에 거룩함을 나타내시다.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으면요 그냥 다 죽을 뻔했습니다. 또 그죠?
자, 모세가 가데스에서 어, 이제는 그 가나안 땅을 쳐다보고요, 한 일주일 정도만 걸어서 올라가 버리면 끝나는 지역입니다. 어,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에 와서 어, 왼쪽으로 가면요, 약간 산악 지역이고 광야 지역으로 가니까 이게 힘들어요. 예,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하니까 음, 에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 중에서 어, 여러분 에서의 후손들이 살던 곳이요 에돔입니다. 그리고 원래 여러분 같은 동족이에요. 어? 근데 이 에돔, 에서의 후손 에돔은요, 애굽 땅에 안 가고 그 에돔 땅에서 도둑질해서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 그곳 어, 에, 여러분 지금도 페트라라는 곳입니다. 페트라, 바위 그런 뜻인데, 에돔 하는 것은 붉다 그런 뜻인데, 그게 붉은 바위로 되어 있는 요새입니다. 요새. 그러니까 여러분 그 에돔성이요, 그 통과하는 데가 일 킬로미터 정도가 한 오백, 아니 백 미터에서 오십 미터 정도 깎아지른 절벽이 이 계곡 양쪽으로 있는데 그 통로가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예, 여러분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면요, 어, 페트라 에돔성을 가봐야 됩니다. 자, 그 에돔 땅을 지나가면 좀 쉬워요. 어, 약간 오른쪽으로, 이스라엘의 오른쪽으로 가는 그 페트라 길로 가면은, 예, 여러분 이스라엘 땅 올라가기가 약간 수런데, 예, 그쪽으로 가려고요. 예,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심부름하는 사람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예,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애굽에 있는 당신들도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야곱의 후손들이 전부 다 어디 갔다고요? 같은 동족인데 에서는 에돔에 남고, 어, 야곱은 야곱의 칠십 명의 자손들이 어디 갔다고요? 어, 에, 그 애굽에 가서 사백삼십 년 지나고 지금 고생하고 올라오는 길인데 우리는 같은 동족입니다. 아시죠? 그렇게 말했더니 알면서요. 에, 여러분 그 이방 사람 대하듯이 해요. 우리도 예, 여러분 뭐 그 북한하고 같은 동족이죠. 근데 원수죠. 음, 공산주의라는 게 그런 겁니다. 자, 십오 절 보세요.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사백삼십 년 전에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과 우리 조상들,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 천사가 아니라 예, 여러분 모세를 보냈죠. 사실 천사도 보냈지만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저 밑에 쪽 변방 한 목퉁이의 성읍 가데스에 지금 있는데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 길 좀 비켜주세요. 그런 얘기입니다. 청하건대 우리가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혹시 지나가다가 우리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공짜로 마시지 아니하고 그 왕의 큰 길로 하는 것은요, 옛날, 옛날에 대상들이 장사꾼들이 다니는 그 길이 있다는 겁니다. 그 그게 좀 안전하긴 한데 산악지대가 아닌 그 길로, 그죠? 그 어, 여러분 밑에 쪽에는 아카바만에서 위에 쪽에는 이스라엘 땅을 통과해서 아람나라 수도 다메섹 정도까지 예, 가는 어, 그 길. 어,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이 가자 지역에 전투를 하고 있죠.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 그 국이요. 어, 여러분 구약 성경부터 있는 동네 이름입니다. 삼천오백 년 된 동네 이름이 가자예요. 가사, 가자 같은 지역입니다. 지금 삼천오백 년 동안 같이 지금 이름을 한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 그 아람나라 수도 다메섹, 어, 지금도 여러분 그 레바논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레바논 지역하고도 싸우고 있습니다. 그죠? 어, 레바논. 어, 그쪽 지역도 쓰고 있는데 그 위로 가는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에, 나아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당신 땅에 피해를 끼치지 아니하리다 하, 아, 한다고 전달하라고. 어, 여러분 심부름하는 사람을 보냈는데요. 대답이 보세요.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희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지나가면 내가 칼을 들고 가서 너희를 다 죽일까 너희를 대적할까 하노라 하면서요. No 그렇게 <laughs> 말했다는 겁니다. 그 에돔 사람들이요 인정사정 없죠. 어, 뭐, 여러분 돈 달라는 겁니다. 원래요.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은 돈 가져가면 됩니다. 어, 원래요. 자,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도 줄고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만 아니라 아무 일도 없을 테니까 제발 좀 통과해달라. 하나 그 에돔 왕이 이르되 너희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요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아. 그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면서요. 어, 여러분 <clears throat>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 준다더만은 저 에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나오는가 하고요. 예, 또 그때부터요 어, 불평과 원망이 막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 아마 이때도요, 어, 모세도 실망하고 아론도 실망하고 어, 그렇게 했는데, 예, 나중에 이십이 절 이후에 가면요, 어, 아까 전에 가데스 바니아에서도요, 어, 여러분 백성들이 물 없다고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할 때 에, 백성들에게 화를 냈던요 아론과 모세 있는데 아마 아론이 더 많은 화를 냈을 것 같고, 예, 여러분 여기 이십이 절 이후부터요 이십구 절까지 그 아론도요, 어, 그 일 때문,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 절에 아론이 그 조상들에게 돌아가고 했는데 죽게 된 이유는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어, 백성들이 원망한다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백성들을 배역하고 반역한 어, 너희여 들으라. 어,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뭐 물을 내줄 수 있어 불평하는 백성이 안 준다고 그렇게 말했던, 예, 자기 감정에 충만했던 그 일 때문에 그 아론도 호르산에서 예, 죽게 되는 내용이 이십이 절부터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에 자기 감정을 버리는 겁니다. 자기 감정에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고요. 비, 여러분 비이성적으로 행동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눈앞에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저와 여러분 믿음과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예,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사람은요, 우리 시간에 바쁘면 안 돼. <laughs> 자기 시간에 바쁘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 어, 핑계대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다음 시간에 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듣고 우리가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의 길을 주시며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내 감정이 때로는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한, 인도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 있는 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